안녕하세요. 사사롭고 소소한 삶을 살고 있는 당신을 위한 채널 사사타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제 채널 방문해 주시고 영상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따뜻한 댓글 언제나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앞에 컬러 카드가 쫙 있는데요. 그래서 좋아하는, 여러분들이 선호하고 좋아하는 컬러로 알아보는 여러분들의 성격에 관한 영상입니다. 평소에 좋아하는 색은요, 잠시 잊고요. 지금 이 순간 본능적으로 끌리시는 컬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제너럴 리딩이니까 모든 사람들한테 다 맞을 수 없다는 점 이해 부탁 바라고요. 그럼 여러분들한테 선택의 시간을 드리도록 할게요. 당신의 컬러는 어떤 색일까요? 네, 붉은 계열, 즉 빨간색 계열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의 성향은요, 빨간색은 좀 외향적인 성격의 사람들이 좀 많은 편인데요. 이 카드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은 외향적 성격의 사람들은 아니신가요? 좀 이렇게 밝고 긍정적이고 그리고 적극적인 성격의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 붉은색은 행동파 분들이 많다고 하네요. 예, 남을 따르기보다는요, 앞에서 이렇게 리드하는 성향이 좀 강하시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쟁심이 좀 강하고 열정적인 분들이 좀 많으세요. 혹시 매번 이야기를 할 때 성공해야 돼, 그리고 나는 이번 달에 이렇게 목표를 달성할 거야 하는 말을 자주 언급하시지는 않으실까요? 목표를 향해 돌진하는 타입이 좀 많으신 분들의 컬러이신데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이 붉은색의 빨간색은요, 적극적인 성향이기 때문에 무슨 일이든 열심히 하는 경향이 있는 분들입니다. 또 이 붉은색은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주고 일을 할 때 일의 진행과 능률을 굉장히 역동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해주는 컬러이기도 한데요. 호기심도 왕성하셔서 주위의 모든 일에 관심을 보이지만 꼼꼼한 면은 조금 약하신 편이세요. <laughs> 또한 이 붉은색 계열이 감정 기복이 좀 강한 편이셔가지고요. 정서적으로 불안정이 좀 되기도 쉽다고 합니다. 이 붉은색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은요, 감정 조절만 잘 한다면 굉장히 발랄하고 명랑한 인생을 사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 하네요.
주황색을 선택하신 여러분들, 주황색은요, 밝고 명랑하고요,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기를 좋아하는 색입니다. 주황색은 에너지가 넘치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상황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도 않고 낙천적이면서 긍정적인 성격을 지니고 있는 분들이 많으세요. 유머 감각도 굉장히 좋고요. 사교적인 색이어서 여러 사람들하고 어울리기를 좋아하는 타입분들이 많으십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여러 사람을 어울리다 보니까 아는 분들은 되게 많을 수가 있고 지식도 굉장히 많다고 볼 수는 있지만 아주 깊게까지 관여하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는 성향이시네요. 솔직하게 대화하는 것을 뭐 이렇게 두려워하거나 겁먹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고요. 사람들하고 대화를 즐겁게 하시는 타입이십니다. 근데 아무래도 혼자서 하는 일을 좀 싫어하고요. 또 약간 활동이 좀 많으신 분들이 선호하는 색이다 보니까 잦은 피로감이 좀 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우리 이 주황님들은요, 최대한 인생을 즐기려 하는 사람들이십니다. 어쩌면 지금도 이 영상을 보고 있지 않고 어디 밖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이실 수도 있어요. 또한 보시면서 다른 일들을 막 하고 계신 분들이실 수도 있고요. 인생을 즐길 줄 아는 주황님들, 화이팅! 네. 네, 노란색. 노란색은요, 정말 자아가 강하신 분들이실 것 같아요. 노란색은 지칠 줄 모르는 에너지와 밝고 긍정적인 활력을 불어일으키는 이 노란색을 선택하신 분들은요, 부정적인 생각을 그렇게 많이 하지는 않으세요. 예. 즐거울 일들, 그리고 웃음을 만들어내는 일들, 이런 것들을 좋아하시기 때문이죠. 또한 지적 호기심과 또 이렇게 뭔가 알려고 하는 성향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셔가지고요. 뭔가 새로운 것들을 추구하고 뭔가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뭔가 좋아하는 것도 많으실 수는 있지만 또 쉽게 질리시는 것도 빠른 편이시기도 합니다. 자신감이 굉장히 넘치시고요. 또 약간 이 노란색이 아이를 나타내고 있어서 때때로 조금 유치하다는 소리를 듣기도 하실 것 같아요. 그러나 주위에 항상 즐거움을 주는 아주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근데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고 굉장히 적극적으로 자신을 어필하거나 피력하는 것도 굉장히 좋기는 하는데요. 가끔은 상대방을 조금 배려하는 마음 잊지 않도록 하셔야 할 것 같아요. 약간의 우월의식이 조금 강하게 자리 잡고 있는 컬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명 잘난 사람, 멋진 사람은 맞겠지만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을 잊지 말도록 하세요.
우리 초록님들, 네, 초록 색깔은요, 딱 자연의 색깔이잖아요. 그쵸? 자연. 그러다 보니까 편안함, 그리고 균형, 마음의 안정을 주는 이 초록색. 여러분들은 굉장히 끈기와 인내, 지구력이 강한 사람들이 선호하는 색인데요. 현실성이 강한 사람들이 확률이 높습니다. 굉장히 뭔가 솔직 담백하면서요. 굉장히 나보다는 남을 먼저 생각하는, 예, 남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씨를 지녔을 확률이 좀 높고요. 그러다 보니까 싸움을 좀 싫어하고 분쟁이나 싸움을 좀 싫어하고 조화를 추구하는 타입이십니다. 굉장히 심사숙고한 컬러이기 때문에요. 내가 먼저 막 나서는 타입은 아니시고요. 묵묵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성실하게 여러분들의 할 일을 잘 해나가는 우리 초록님들이지 않으실까 싶은데요. 다만 너무 솔직하고 거짓을 모르기 때문에 이용당하실 수 있는 확률이 조금 높으실 수 있어요. <laughs> 조심하셔야 되겠죠? 자연의 컬러가 녹색인가 같이 여러분들은 좁은 공간보다는 약간 탁 트인 공간을 좀 선호하시고요. 그리고 또 안정을 추구하는 컬러이다 보니까 삶에 조금의 변화가 그렇게 많지는 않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 약간의 변화의 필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이 중요하실 것 같네요. 우리 초록님들 화이팅! 파랑님들, 네, 파란색을 선호하시는 분들은요, 굉장히 차분하고 안정된 성격을 지니고 있는 분들이 좋아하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질서를 중요시 여기기 때문에 상하관계를 좀 중요시하는 타입이신데요. 겉으로는 침착하고 차분한 모습으로 어려운 일도 굉장히 수월하게 처리하는 경향이 강하셔서요. 문제 해결 능력이 굉장히 탁월하신 분들이세요. 신중하고 책임도 강하고 리더로서의 자질도 갖추고 계십니다. 어우, 너무 멋진데요? 네, 저와는 전혀 반대의 성향이십니다. <laughs> 고요하면서 또 자신의 자아를 잘 드러내지 않고 공정하게 행동하기 때문에 타인으로부터 큰 신뢰, 예, 큰 신뢰와 신용을 얻기도 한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직감보다는 이론과 사실에 근거하는 타입이신데요. 그러다 보니까 완벽주의적인 성향이 좀 많으세요. 그래서 완벽한 것을 좋아하는 파랑님들은 만족할 때까지 일을 합니다. 예. 파랑님들은 늘 좋은 결과를 얻어내며 사람들한테 인정받기를 원하세요. 또한 인정을 받는 컬러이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지치고 피곤하실 수가 있거든요. 파랑님들은 여러분들에게 조금은 너그러운 마음가짐을 가지시고 행동한다면 여러분들의 파랑님들의 삶이 더 스스로 즐거워지실 수 있지 않을까요? 파랑님들 화이팅!
BTS의 아미들의 컬러 보라색이네요. 예, 그래서 그런지 보라색은 예술적이고 이상주의적인 컬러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상상력과 창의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선호하는 색인데요. 이 보라 컬러는 고대에서 지배자들에게만 허용된 색이었어요. 아무나 이 보라 컬러를 사용할 수가 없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보라님들은 고귀함에 대한 동경심이 굉장히 강하고요. 자부심이 강한 성격의 타입이세요. 약간 나르시즘도 좀 있으실 것 같은데요. 거울 속에 자신을 보면서 감탄하면서 친구들도 같은 생각일 거라고 믿는 약간의 공주병 증상도 좀 있으실 수 있으세요. 하지만 따뜻하고 풍부한 감성을 지니고 있으며 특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보라 컬러는요, 예술적인 감각이 뛰어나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정해진 틀이나 사회의 구속과는 어울리지 않고요. 자유롭게 움직이는 낭만파 타입이십니다. 보람님들은 좀 특별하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과 자기가 좀 다르다고 생각하고 구분 짓고 싶어하는 성향이 좀 강하시기 때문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독특한 작품들이라던가 좀 독특한 글 이런 것들을 세상에 선보이거나 선호하는 그런 일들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겉모습도 중요하지만 아름다운 마음씨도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보람님들 화이팅! 핑크 컬러, 예, 너무나 사랑스럽고 너무나 러블리한 컬러죠. 핑크 컬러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은요, 굉장히 포근하고 또 감정이 되게 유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약간 보호 본능을 일으킨다고 해야 될까요? 보호 본능과 보살핌을 받기를 원하는 심리를 갖고 있는 분들이 좀 많으실 텐데요. 그러다 보니까 좀 여성여성하고 굉장히 로맨틱하고 낭만적이면서 예의를 중시하는 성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저한테 없는 분야인데요. 이 <laughs> 컬러는요. 하지만 저 핑크 컬러 좋아합니다. 예. 배려심이 많아서 모두가 여러분들에게 호감을 보이고 있어요. 또한 상처도 좀 심하게 받는 편이세요. 무슨 일이든 혼자 하는 것보다는 누군가와 함께 하는 것을 좋아하고요. 자신이 원하는 것은 반드시 해내고 마는 타입이시네요. 어우, 역시 저랑 전혀 안 맞죠. <laughs> 저는 혼자 하는 걸 좋아하고 그런데 네, 일단은 이 분홍 컬러를 선택하신 여러분들은 굉장히 러블리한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그러다 보니까 타인을 보살피거나 타인하고 함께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일명 테라피, 컬러 테라피라고 하잖아요. 남들을 치유하는 일들을 선호하실 수도 있어요. 우리 분홍님들 너무 쉽게 상처받지 마시고요. 화이팅 하도록 하세요.
갈색을 선택하신 여러분들은요, 갈색은 약간 땅의 색깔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뭔가 이렇게 차분해지는 컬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포용력이 강한 사람들이 좋아하고요. 또 이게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어떤 그런 분들이 좀 많으세요. 경제관념도 굉장히 강해서요. 아주 성실한 노력파 타입이시네요. 그리고 그런데 이제 좀 이렇게 뭔가 나서는 걸 좀 좋아하지 않고 좀 소극적이고 부끄러움을 좀 많이 타면서 약간을 낯을 가린다고 해야 될까요? 약간 그런 분들이 좀 많으실 텐데요. 냉정하고 침착한 면도 있어서 리더 기질 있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laughs> 또 이렇게 뭐든지 이 성격이 장단점이 있듯이 약간 잔소리를 좀 많이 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 갈색은요, 굉장히 보수적인 타입이 많으세요. 그래서 자신을 포함해 주위의 모든 것의 변화를 그렇게 선호하는 편은 아니시고요. 현 상태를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갈색 분들은요, 변화에 관심을 갖는 게 굉장히 중요하실 것 같아요. 우리 갈색님들 화이팅! 하지만 금전은 따라오는 색이라는 거 화이팅! 화이트 컬러, 예, 흰색 컬러를 선택하시는 우리 화이트님, 네. 딱 컬러가 굉장히 깨끗하죠. 맑고 깨끗한 컬러이기 때문에 복잡한 것을 싫어하고요. 굉장히 단순한 성격입니다. 굉장히 성실하고 진실하고 순수 그 자체라고 할 수 있겠죠? 저는 흰색을 선호합니다. <laughs> 근데 가끔은 너무 순박해서 친구들에게 이해하기 힘들다는 약간 그런 소리도 들을 때도 있지만 마음씨는 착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사랑스러운 사람입니다. 근데 이 컬러가요, 그렇게 현실적인 컬러는 아니고 이상주의 성격이 좀 강하다고 보시면 돼요. 마음은 굉장히 여리고 부드러운 면도 좀 있을 수 있는데 순수하다라는 거는 때로는 또 겁도 없다라는 의미도 좀 될 수가 있고요. 뒤끝도 없다라는 뜻도 될 수도 있어요. 우리 이 화이트 흰색님들 화이팅! 여러분들은 순수 그 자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제가 별로 이렇게 뭐 섞이는 걸 별로 안 좋아하나? 저는 이제 막 폭탄주 이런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뭔가 이렇게 확 섞이는 걸 그렇게 썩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고기도 그냥 구워 먹는 것만 좋아하고 단순해서 그런가 봐요. 흰색님들 화이팅! 블랙 컬러, 예, 흰색과는 반대되는 개념의 검정색을 선호하시는 분들은요, 아무래도 흑과 백이다 보니까 흑은 약간 부정적인 성향이 좀 강하신 분들인데요. 그런과 동시에 굉장히 고급진 컬러이기도 하죠. 우리가 이렇게 블랙 컬러 같은 거 보면은 굉장히 좀 뭐라고 해야 될까, 특별하기도 하고 고컬 같은 느낌들이 좀 많이 보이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남성성이 강하고 강인한 품격을 가지고 있는 컬러라고 합니다. 또한 또 예민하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자존심이 강해서 타인에게 지시받는 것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자기만의 세계에서 혼자 즐기려는 마음이 강한 성격이라고 합니다. 뭔가 굉장히 고귀하고 좀 품격 있는 약간 그런 분들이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근데 좀 친구들로부터 좀 대하기 힘들다는 이야기들을 좀 많이 듣지는 않으신가요? 친구들의 생각이나 행동보다는 우리 이 검정님들의 생각을 더 중요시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좋고 싫음을 분명하게 하는 이 카리스마가 넘치는 모습은 좋을 수 있기는 하겠지만 친구들로부터 약간 조금 배척당하는 경향이 좀 있으실 수도 있거든요. 물론 이 블랙 컬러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요. 카리스마가 넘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대장부 타입이 좀 많으세요. 그리고 현대사회에서는 무한긍정보다는 굉장히 자기 비판이나 현실적인 이런 성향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이 블랙 컬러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현실 세계에서 너무 부정적으로 가는 건 그렇지만 자기 스스로를 비판하고 더 채찍질하고 그래서 더 성공의 욕구, 완벽주의적인 성향으로 가는 컬러이기 때문에요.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우리 블랙 컬러를 선호하시는 블랙님들, 그래도 조금은 본인의 마음을 오픈하는 거 필요하지 않을까요? 네. 여러분도 오늘은 그냥 이제 직감적으로 본능적으로 나타나는 색을 한번 이야기를 한 건데요. 여러 참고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타이핑을 쳐서 조금 읽어내려가는 방식이기는 했지만요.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조금 즐겁고 재미있는 방식으로 다가가려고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모두 다 그렇다라는 거는 아니고요. 그냥 자기에게 이 점은 나하고 좀 비슷하네 라고 하면은 그게 좋은 점이라고 하면 받아들이시면 되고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냥 스킵 스킵 하셔도 됩니다. 오늘은 좋아하는 컬러, 여러분들의 컬러로 알아보는 여러분의 성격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컬러는 어떤 색인가요?